Tonight on Siege Nightmare.
Wow, 씨! <laughs> 죽어라!
죽어라!
에이스 커터!
에이 아,
혹시 생각이란 걸 알아? 에이스 커터!
Nice.
아, 진짜 잡혔네.
어디서 잡혔어?
아, 안돼.
어디 어디?
몽타뉴.
아, 둘이야. 아싸, team kill. <laughs> 도깨비 냉장고. 몽탄이 죽었어.
아, 지랄.
바로 꺼, 바로 꺼.
뭐임?
공사 현장.
건우 자리 좋다. 거기 있어라. 잡아. Nice.
냉장고 도깨비 last.
야, 정면으로 돌아가라. 건우야, 건우야. 아니, 그쪽 말고 반대쪽. South. South 쪽으로 가서 송이를 도와줘.
이거 맞을까? South로 가는 거?
어어어, 믿어봐, 믿어봐. 송이랑 같이 싸워라. 가서.
성공.
도와줘라.
아. 오, 온다 온다 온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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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10호? 10호 10호 10호. 아니야, 빼 빼 빼 빼.
설치한다.
아, 내 거 터지는구나.
아. 지금 설치 중임?
야, 어딘?
다 섰어.
잡았어.
Nice.
또 모임.
둘 다 잡았네.
어, 둘 잡았어, 둘 잡았어.
나 이제 없다, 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소리 중계 아님?
아씨, 중계 스트라이크. 이거 주차장 스트라이커.
Nice.
Nice! 오, 뭐야?
어, 뭐야, 쟤.
뚫어주셈. 우리 그리드락 용감하다. 어, C4! Wow, 씨!
Wow.
<laughs> 야, 안면으로 C4 날라오더라, 씨.
다시 뚫을게.
어, 다시 들어, 다시 들어줘. 야, 안면으로 C4가 날라오더라니까.
계단에 하나, 계단에 하나.
야, 그 벽 카이드 빠았어.
근데 내가 죽었어.
아, 뭐야, 너 죽었어?
계단에 하나 건우요.
방금 뒤에 있는 애 죽었네.
작업비. 어, 왔다 왔다 왔다. 페도 카페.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계단 끝에,
부상.
오, 오.
계단 끝에 하나.
뒤에 뒤에.
벌써.
카이드 카이드. 카메라 못 깼다. Last last last.
Last last. 그냥 찍어, 그냥 찍어, 그냥 찍어.
이제 못 봄.
거기 가고 있음.
C4?
혹시 더 많이 바쁘니? 뒤질 뻔.
야.
이야.
Wow, 씨!
이야.
밑에 방패가 있어.
어, 방패 있음.
아, 여기 밑에구나.
그 밑에.
소리가 병신같이 들려서 미안.
오, nice.
뒤져. 뒤져.
방패 잡음.
<laughs> 다 잡아, 다 잡아. 싹 쓸었음. 니 앞에? 어, 보고 있지?
방패 방금 폈는데?
서로 보고 있지? 니 내 총 안 박혀 조심해라. 아이씨.
여기 있다, last!
어, 찐따다!
몸찐이야!
짜! <laughs> 죽어라!
죽어라!
나도 할래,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주먹! 주먹!
어, 어.
주먹으로 죽였다.
사이버 블링이지.
아, 역대급다. 아, 정말 핑차.
오, 에스컷.
1층 화장실 자칼. 반피.
아, 좆됐네 이거.
자칼 여기. 자칼 2번 ping.
야, 이거 터진다 이거.
자칼 2번 ping. 클모 박았다. 드론구멍이 클모. 2번 ping에 자칼. 2번 ping에 자칼.
2번 ping 자칼 들어간다. 진입.
자칼 진입. 자칼 진입.
자칼 진입. 2번 ping 자칼 진입.
응.
Someone exposed you.
Yes!
Yes!
Yes.
자칼 사망. 없다 이제 거기.
어, 자칼 죽었어.
거기 없다.
여기 한 명 있네.
East에 있어, east. 진입했어.
동 여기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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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ping 제로 5번 ping 제로 5번 ping 제로 진입, 제로 진입했어. 5번 ping에 제로 들어와 있어. 제로 들어와 있어. 설치한다 여기에.
Nice.
One OpFor remaining.
Last 몽타뉴.
Last 여기 설치, 여기 5번 ping 설치, 5번 ping 설치. Last 몽탄이야?
어, 몽타뉴야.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Defuser located.
아, 좆됐네 이거. C4 업제.
Protect the bombs. Disable the defuser.
오, 죽이는데?
오오오.
이제 할 줄 모른다. 이제 몽탄 할 줄 모른다. 총 쏘지 마, 총 쏘지 마.
아.
빨리 흔들어야 돼, 빨리 흔들어야 돼. 니가 빨리 흔들어야 돼. 더 빨리 흔들어. Nice! 해제! 된다, 된다, 된다. 이거 시간 된다. Nice, nice.
아이고야. 야, 나 4kill 했는데?
에이, 터를.
어, 4kill함. 에이스 커터!
<laughs>
Mission successful.
아.
아자미, 아자미.
야, 나 메달 주니까 바로 쏘는 거 없어.
형 앞에 아자미.
오! 잡았다 한 마리. 야, 밑에 있는 놈 잡았다.
어.
여기 한 명 있나 본데?
스킨 보지마, 보지마. 너 뒤져 그러다가.
아까 뭐함 방금?
야, 누가 핵이야? 리전이 핵이네.
응.
이쪽에 아자미. 오른쪽에도 노란 계단 그 스키 수 그거 있다 계단에.
컷.
Nice. 여기 아자미 아자미 4번 ping 아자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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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아자미 방 안으로. 아자미 방 안으로. EDD 조심, EDD 조심. EDD 없고.
여기 리전. 내 앞에 리전. 5번 ping에 리전 있었어.
리전 서버룸, 리전 서버룸.
내 앞에, 내 앞에.
여기 안에 있다.
저 안에 리전.
잡았어. 리저 여기, 리저 여기.
리전 어디?
야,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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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안에, 안에 사무실.
오케이 오케이. 아자미는 어디 있어 그러면?
저쪽 끝에 아점이 내 앞에 있어. A 사이트에서.
리저 끝에?
애들 둘 A 안에 들어있다 둘 다.
오케이, 둘 다 A 안에. 압박해야 돼. 30초. EDD EDD 문에 EDD. 야, 승우 도와줘야 돼. 승우 도와줘야 돼. 하!
OpFor last stop standing.
아점이 컷.
리전 그 안쪽 방.
계란 쪽방.
야, 버텨 버텨 버텨.
끝.
Nice!
우!
OpFor eliminated.
와!
한 발.
존나 웃겨.
오, 잡았다.
One OpFor remaining.
<laughs>
어떻게 화났어, 내, 오.
어, 어떡해.
Down to 15 seconds.
한 발. 두 발, 세 발.
Seconds to go. 4 eliminated. Mission
어!
가 잡았다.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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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날 보호해줘 얘들아. 지랄 났다.
Defuser is active.
지랄 났다.
Protected at all costs.
지랄 났다. 지랄 났다. 빨리 죽어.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잡어.
Last 여기. 퓨즈 앞에, 퓨즈 앞에.
너가 잡아라. 물어.
Nice.
Nice.
OpFor eliminated.
어, 디퓨저 다운.
어, nice.
창문이야. 밴딧 죽은 창문.
똥이 밖에 있다.
밴딧 들어왔다. 오, nice.
OpFor last stop standing.
여기 있다. 애쉬 여기 있어.
Last.
야, 룩 나댄다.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아, 여기.
아!
병신.
아.
혹시 생각이란 걸 알아?
화장실 잡았고.
One OpFor remaining.
Last 이쪽 있다.
어, 지나갔. 왼쪽.
OpFor eliminated.
내 에이스가!
Mission successful.
에이스 카터.